안녕하세요. 찌붕이 립스틱 샵입니다. 저희 샵 방문해주셔서 어, 서비스로 립 스크럽 먼저 좀 해드릴게요.
클렌징 워터로 스크럽 씻겨내드릴게요. 입술 촉촉해지게 바세린으로 보습관리 해드릴게요. 음, 고객님 피부톤이 하얀 피부셔가지고 네. 어, 코랄 컬러가 잘 어울리실 것 같거든요. 형광빛이 도는 코랄 컬러예요. 색깔 이쁘죠? 발라봐 드릴게요. 예, 해보세요. 어, 너무 잘 어울리신다. 닦아드릴게요.
다음은 체리 레드 컬러 발라봐 드릴게요. 해보세요. 어, 이 컬러도 너무 잘 어울리신다. 이 정도 발색이 나오는 컬러거든요. 음, 조금 색다르게 화장하고 싶으실 때 바르시면 좋은 컬러 추천해드릴게요. 이게 약간 브라운 계열 컬러거든요. 네, 이 정도 컬러고요. 어, 매트하게 화장하실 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립 브러쉬로 발라봐 드릴게요. 오, 잘 어울리세요. 다음은 정열적 레드. 어, 제 손톱이랑 비슷하지 않나요? 발라봐 드릴게요. 면봉으로 좀 지워드릴게요. 이번엔 다른 브랜드 코랄 립스틱 발라봐 드릴게요.
코랄 컬러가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. 입술 좀 닦아드릴게요. 립스틱을 많이 바르셔서 어, 입술 보호차 크림 좀 발라드릴게요. 이번엔 틴트 추천해드릴게요. 어, 가벼운 느낌의 틴트고요. 이것도 코랄 컬러예요. 이 제품은 저도 많이 즐겨 쓰는 제품이에요. 이번엔 레드 계열 틴트 보여드릴게요.
말린 장미 컬러 계열 립스틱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이 컬러로 발라봐 드릴게요. 색깔 이쁘죠? 닦아드릴게요. 이번엔 립글로즈 추천해드릴게요. 어떤 걸로 발라보시겠어요? 이걸로 발라보시겠어요? 광택감이 너무 이쁘죠? 립 팔레트 한번 추천해드릴게요. 컬러가 요렇게 있고요. 음, 어떤 컬러로 발라보시겠어요? 보라색 발라봐 드릴까요? 요 정도 색감이 나와요. 에 해보세요.
이번엔 레드 컬러 발라봐 드릴게요. 좀 더 색감이 쨍한 컬러예요. 닦아드릴게요. 요 립스틱들은 명품 라인이에요. 립스틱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어, 저희가 지금 서비스로 컬러 조합해서 소분해서 증정해드리고 있거든요. 뭐 디올도 있고 샤넬, 랑콤 뭐 이런 브랜드가 있어요. 여기 빈 용기에 담아서 드릴 거예요. 다음은 블러셔로도 활용 가능한 립스틱 추천해드릴게요. 딱 블러셔 컬러로도 너무 이쁠 것 같죠? 한번 발라봐 드릴게요.
얼굴색이 확 사셨는데요. 포장지에 담아드릴게요.
고객님께 어울리는 컬러로 아주 잘 고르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